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셔도 정계약이 가능하십니다. 게다가 중도금 무이자 혜택으로 해드리고 있고요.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울산에 위치한 번영로 하늘채 라크뷰입니다. 울산은 세계적인 조선소 현대중공업을 보유하고 있고 또 선박 건조와 해양 플랜트를 중심으로 산업이 이루어지고 있죠. 현대자동차의 본사가 울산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또한 국내 최대 석유화학 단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정유사가 자리를 잡고 있는 곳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번영로 코오롱 하늘채 라크뷰 김민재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울산은 이제 산업의 중심지로요, 세계적인 기업들이 몰려 있는 곳입니다. 어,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 그리고 이제 석유화학 등으로 대기업 본사들이 있는 곳입니다. 한반도에서 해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간절곶, 그리고 고래 장생포 문화마을도 있듯이요, 이제 문화관광과 이제 산업이 모두 고루 갖춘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번영로 코오롱 하늘채 같은 경우는요, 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셔도 정계약이 가능하십니다. 게다가 중도금 무이자 혜택으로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남구의 주변 신축 아파트의 분양가가 팔억에서 구억 원대 형성되어 있는데요. 저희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는 주변 시세보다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분양을 하고 있으니 어, 이천이십칠 년 입주 때까지 이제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고 실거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아파트입니다. 울산은 아파트 전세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과 격차가 줄게 되면은요, 세입자들은 전세를 얻기보다도 매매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울산의 전세 가격은 십사 개월 연속 상승을 했는데요. 특히 남구의 전세 가격이 상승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네, 여기를 보시면요, 저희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키즈 놀이시설들을 이렇게 꾸며놓은 것이에요. 요거는 이제 예상 모형도지만 이 예상 모형도만 보더라도 아이들이 정말 즐겁게, 어, 생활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저희 모델하우스에 오시면요, 브이알존이라고 해서 고객님들께서 직접 유니트로 구현되지 않은 타입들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십구 에이 타입부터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집 구조들을 자세히 보실 수가 있어요.
오, 네.
그리고 오십구 에이 타입부터 백이십칠 에이까지 모든 구조들을 현재 브이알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굉장히 좋아요.
네.
그, 네.
실장님, 여기 어딘가요?
예, 지금 보여드릴 것은요, 백십 에이 타입입니다. 네, 안에 들어가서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들어오시면요, 입구 현관에 현관 창고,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네.
네, 이곳에서는 이제 유모차나 등산용품, 낚시용품 등 취미용품들을 놓기도 좋고요. 이제 옛날 아파트 같은 경우는 복도에다가 지저분하게 짐들을 놓고는 했는데 이 현관 창고에 모두 다 넣을 수 있어서 이제 복도가 깨끗할 겁니다.
맞아요. 네.
오른쪽에는 신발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신발이 많으신 분들도 걱정이 없습니다.
네.
보시면은 복도에 들어오자마자 복도 팬트리가 하나 더 있어요.
어,
그래서 짐이 많으신 분들도 여기에다가 수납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첫 번째 작은 방이에요. 그래도 방이 넓지 않게 침대 하나, 아이들 책상 공간 들어갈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창문이 굉장히 넓어서 환기시키기도 좋고 답답하지 않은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요 두 번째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보다는 조금 더 좋은 장점이 있고요. 그래도 넓, 좁지 않고 침대와 책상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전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손님들이 오셨을 때 이쪽 화장실을 내어드리기 굉장히 좋습니다. 욕조와 네, 변기, 모든 샤워 시설들도 갖춰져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거실로 오면은요, 거실 팬트리 공간이 또 하나 더 있어요.
팬트리가 전부 몇 개 있나요?
팬트리가 총 세 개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에는 주방용품들이나 네, 이런 식재료들을 놓기 굉장히 좋습니다.
아, 주부님들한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 저 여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 여기 벽에 보시면은 냉장고 옆에 또 키 큰 장이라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와인 같은 것들도 보관을 하기 좋고요.
네.
이제 뭐 건식품이나 이제 건어물 같은 것들도 여기다 보관하기 굉장히 좋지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이 아일랜드 식탁은요, 여기에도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짐이 많으시거나 이제 살림이 많으신 주부님들이 이용하기 굉장히 편하십니다. 그 다음은 주방입니다. 요 주방은요, 거실에 벽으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자신이 요리하는 모습이나 혹시 지저분한 주방의 모습을 손님들한테 보여주시지 않을 수가 있어서 많은 주부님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굉장히 좋죠.
네. 그리고 창문이 있어가지고 환기하기도 참 편리해 보이고요.
예, 맞습니다. 창문이 또 이렇게 옆으로 넓기 때문에요, 환기시키기도 좋고 요리하시면서 답답한 느낌도 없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세탁실입니다. 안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두 대가 나란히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선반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 도구들도 놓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세탁실에 창문이 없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저희는 세탁실에 창문도 있기 때문에 건조하거나 뭐 습하거나 그런 것들로부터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백십 타입인 만큼요, 집안이 굉장히 넓은데요. 여기는 방이 네 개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안방 침실을 제외하고 또 다른 방이 하나 존재하는데요. 현재 중문으로 네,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 여기를 이제 서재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손님들이 오셨을 때 접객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델하우스에도 이렇게 테이블과 의자, 접객실처럼 꾸며 놓았는데요. 네, 요거는 고객님들께서 사용하시기 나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거실을 보시면요, 천장에 팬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어, 요즘에도 이런 팬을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저희 거실 벽을 보시면요, 어, 요거는 선택사항이긴 하지만 세라믹 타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연출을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장 큰 장점으로는요, 저희 이제 아파트의 문이 굉장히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문을 이렇게 닫게 되면은요, 마치 원래 벽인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네. 아, 진짜 이게 문도 좀 특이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게 저희 아파트만의 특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이제 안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을 보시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침대도 들어가 있고 이런 진열장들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안방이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으로 오시면요, 저희 요 파우더룸, 요 화장대가 있는데요. 요 화장대를 현재 저희가 무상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안에 드레스룸에 요런 선반들도요, 다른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으로 가격을 매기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현재 무상으로 전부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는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그래서 화장실은 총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 백십 에이 타입을 한번 쭉 둘러보았는데요. 백십 에이 타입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넓은 공간관과 그리고 여기 이제 접객실처럼 이용할 수 있는 침실 삼 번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이제 포베이로 판상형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이제 보편적으로 많이 지어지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는 신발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오른쪽에 보시면은 현관 창구라고 해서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공용 욕실이고요. 손님들이 오셨을 때 여기 화장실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바로 첫 번째 작은 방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첫 번째 작은 방에 침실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옷과 이렇게 아래 보시면은 가방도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붙박이장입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있음에도 침대와 책상과 이렇게 아이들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또 그리고 저희 아파트는요, 이렇게 벽면이 판넬이라고 돼 있어 가지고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연출하실 수가 있고, 또 히든 도어라고 해서 이렇게 문을 닫았을 때 빈 공간이 없는 것처럼 원래의 벽인 것처럼 이렇게 깔끔한 연출을 할 수 있는 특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에도 붙박이장은 없지만 아이들이 생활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거실 한번 보시면은요, 거실에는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안에 내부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가구들이나 예, 수납하기 굉장히 좋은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저희에는 이제 숨겨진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에 수납 공간이 하나 더 들어가면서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 해놓은 구조입니다. 네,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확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확장을 안 하시고 기본으로 선택을 하시면은 이 점선처럼 방으로 하나 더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확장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거실을 좀 더 넓게 쓰고 팬트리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하나의 또 다른 작은 방으로 사용하실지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실지 저희가 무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저희 주방 같은 경우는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가고도 전혀 좁지 않은 그러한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디귿자 형태로 갖추어져 있어서 어, 요리하시면서 혹시나 아이들이 다치지는 않을까 항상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개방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가시면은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이렇게 나란히 놓아도 충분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넓은 세탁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 직진해서 들어오시면은 안방에 드레스룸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네, 이 드레스룸에는요, 액세서리들을 수납할 수 있는 요 수납장이 들어가는데 현재 요게 무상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근데 드레스룸이 상당히 넓어요. 맞죠?
예, 맞습니다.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어서 옷이 많으신 분들도 어, 수납하기 편하시고요. 저희는 드레스룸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이 없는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에는 바로 안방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네, 안방을 보시면요. 네, 이제 이런 침대와 구조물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답답하지 않고 넓은 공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는 이제 베란다고요. 요 안쪽에는 이제 어, 비상 대피 피난 시설로서 화재 시 아랫집으로 내려갈 수 있는 비상 사다리가 설치가 됩니다. 네, 팔십사 에이 타입의 장점은요, 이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서 많은 분들이 이제 선호하시는 구조이기도 하고 햇빛이 가장 잘 들어오고 통풍이 잘 되는 구조입니다. 거기다가 어, 단조로운 구조를 피해서 확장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주방에서 드레스룸을 거쳐 안방까지 연결되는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편입니다. 타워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희 보시면은 장점으로는 대형 드레스룸을 저희가 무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타사 타워형 대비 우수한 평면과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셔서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바로 오른쪽에 이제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현관 창고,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다른 아파트들의 팔십사 D, D타입과는 다르게요. 복도 팬트리라고 되어 있지만 이 공간이 사실 알파룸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요 선반들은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를 떼시고 싶으신 분들은 떼고 알파룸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첫 번째 작은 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이들 침실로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아이가 한 분만 계신 분들은요, 이렇게 취미나 아니면 서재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어, 양쪽 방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통풍도 좋고요, 환기시키기에도 굉장히 좋고 일조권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렇게 오시면은 여기에는 첫 번째 공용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고요. 화장실에 나오셔서 바로 앞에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있어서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 여기 방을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팔십사 디 타입을 보시면요, 다른 타입과 마찬가지로 유상 옵션이 있는데요. 요 이제 오른쪽에는 가구 판넬이고요. 왼쪽에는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고급적인 디자인을 만끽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문을 닫으면 히든 도어라고 해서 원래 벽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방 팬트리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식재료와 주방용품 그리고 다양한 생활용품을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팔십사 디 타입 같은 경우는요, 팬트리 공간이 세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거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른 타워형 아파트들과 비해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데요. 특히나 거-, 주방 같은 경우는요, 거실과 이격이 되어 있어서 손님들에게 자신의 요리하는 모습이나 어, 이렇게 잡다한 주방용품들을 보여드리지 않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싱크대 앞에는 넓은 창이 있어서 환기시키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오른쪽에는 이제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세탁실도 좁지 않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공간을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팔십사 디 타입 같은 경우는요, 어, 이제 거실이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아시겠지만 타워형 같은 경우는 창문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저기 이제 소파 쪽에 보시는 창문은 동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아침에 해가 뜨면은 햇빛이 들어오고 오후까지도 햇빛이 잘 들어오는 남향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어 이제 햇빛이 들어오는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요 팔십사 디 타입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을 보시면은요, 다른 타워형 아파트들에 비해서 넓은 안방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오른쪽으로 오시면은 저희가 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현재 이 드레스룸은 보시는 것 같이 왼쪽에 화장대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고요. 이 대형 드레스룸으로 선택을 하지 않고 기본형으로 할 시에는 입식 화장대가 따로 무상으로 설치가 됩니다.
네.
네, 팔십사 디 타입 같은 경우의 장점은요, 팬트리가 세 개나 있기 때문에 어, 큰 팬트리 공간을 알파룸으로 사용하실지 팬트리로 사용하실지 어, 자유로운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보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가로 넓이로 굉장히 넓기 때문에 넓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희 번영로 코오롱 하늘채의 가장 큰 장점은요, 아파트 주변으로 오천 세대, 오천 세대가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미니 신도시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 주변에 삼성 에스디아이나 현대자동차 여러 대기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첨단 산업도시로 고액 연봉자들의 배후 수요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네, 오천 세대 미니 신도시와 고액 연봉자들의 배후 수요가 풍부한 번영로 코오롱 하늘채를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계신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성실하고 정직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